미약골 서석면 파이팅! 아유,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 오늘은 어떻게 보면 이제 역사에 이렇게 길이 남을 수 있는 현장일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이제 홍천군이 홍천이란 지명을 갖게 된 게 고려 현종 9년인데 그게 1018년입니다. 그게 작년이 1000년이 되는 해였고요. 올해가 이제 새롭게 1000년을 시작하는 첫 해가 됩니다. 이제 그 홍천이란 이름의 그 1000년이 흐르는 동안 홍천강과 함께 우리 선조들이 이제 살았고요. 예. 그 발원지가 미약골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군에서도 뭐 주차장이라든가 아니면 등산로라든가 이렇게 해서 좀 더 대대적인 그 활성화 작업을 지금 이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고요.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만큼 앞으로도 미약골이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나 이런 것만 해서 원시적인 그 느낌을 그대로, 그러니까 원시적인 느낌을 좀 볼 수 있을 정도로만 예, 옆으로나 이렇게 관찰될 정도로 하고 예, 주로 보존하고.
에서 58이니까, 예, 상당히 높은데 고산습지인데다가 이탄습지고 한번 추진해보는 것도 그러면은 저희 나라에서는 이렇게 높은 데 있는 등록돼 있는 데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예.
그래서 지금 기초조사 사업을 좀 별도로 추진을 하면 매달 좀 나와서 정기적으로 나와서 이 습지들의 그 수량 변화라던가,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자연 그 휴식년제도 좀 하고 뭐 이래서 지금 그리고 많이 우거진 상태라서 여기 이제 생물 자원들이 지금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잖아요. 그래서 좀 뭐 희귀 자원이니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찾아내면 앞으로 홍보하는 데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.
박사님 보시기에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보시는 거죠?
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보죠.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고산지대에 있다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고된 바가 별로 없어서 가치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. 그다음에 보통 저 용늪이라고 요 인제하고 그 저기 어디 양구 쪽에 용늪이라고 지정되어 있는 데는 개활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산이 우거진 데가 아니라 그냥 평야처럼 이렇게 돼 있는 데라서 근데 여기 이렇게 우거진 안에 형성되어 있는 거고, 예, 그런 의미에서 조금 다른 거죠. 습지 특징은. 이쪽으로
여기가 제일 물이 이제 많이 나온다는데.
물이 뭐 표면적으로 흐르는 것보다는 지금 이 안에 습지가 이제 예, 다 꿀렁꿀렁해서 물이 다
많다기. 이게 다 여기가 다 습지로 보시는 거지.
여기 뭐 6,000평인가 이장님이 그랬는데 한 6,000평 된다는
밑에 지금 예, 많은 것 같아요.
그때 왔을 때는 두 번째 봤던 지점이 물이 더 많았어요. 그리고 이제 조금 넓고,
지금이 제일 갈수기.
도롱뇽 있어요, 저기. R, R, R.
도롱뇽 도롱뇽
알이 있어요. 알.
도룡뇽 있어요?
R, R.
박사님
도로 이게 엄청 나오는데요, 뭐.
네.
물이 뭐 엄청 나오는.
앉아야지.
있어 보이죠? 뭔가 자원이 있어 보여.
물이 많아 보이잖아.
자, 이제 제가 두 번 찍겠습니다.
어두워서 카메라가 잘 나오겠나?
여기 나오게 찍고, 인물만 찍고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
그러면 인물만 또 찍겠습니다. 잠깐만요. 멀리서 또 한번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됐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